안녕하세요. 언제나 국민의 입장으로 제대로 현금 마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국민대출입니다.
요즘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실 때가 많으실 텐데 그럴 때마다 많이 곤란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대출을 받자니 작은 금액이라 애매하고 주변에서 빌리기엔 자존심 상하실 수도 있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횟수 상관없이 오만 원부터 이백만 원까지 언제든지 빌릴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좋은 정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경제 악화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실 때가 있으실 텐데요. 그럴 때마다 많이 곤란하셔서 걱정이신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하는 상품 이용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바로 휴대폰 소액대출인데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휴대폰에는 온라인 결제 한도가 존재하는데요. 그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여 매입업체에 다시 재판매하는 방식으로 거래형 방식입니다. 거래형 방식이다 보니 신용점수나 대출 이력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데요. 복잡한 과정도 없어 신청하시면 오 분 안에 입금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한 가지 단점이 존재하는데 바로 정식 매입 업체를 이용하셔야 안전하고 손해없게 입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불법 사설 업체를 이용하시면 입금을 못 받으시거나 높은 수수료로 거래되어 손해를 보실 수가 있는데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식 등록업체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정식 등록업체는 비상금 플러스입니다. 비상금 플러스는 정식 등록된 업체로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이용 중인 업체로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보시면 많은 실사용자들의 후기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 믿고 안전하게 진행 가능하시니 맘 편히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접속 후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안전하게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